다시 그려가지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 원 그리세요. 이렇게 원 그리시면 돼. 추가로 이런 식으로 추가 원 그려주시고 밑에도 그려야 될 것 같아요. 밑에도 그려야 되겠고 이런 식으로. 자, 알람 떴네요. 아, 알람 안 뜰 줄 알았더니 알람 떠버렸어요. 아쉽게도. 자, 자르시되 대칭 복사로 인해서 엉뚱하게 잘리면은요, 그 부분만 다시 추가로 그려가지고 마무리 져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 다 그렸잖아요, 그죠? 자, 우선 스케일 종료 한번 해보세요. 스케일 종료. 이렇게 나와야 돼요, 화면에. 자, 저처럼 이렇게 나오셨나요? 스케일 종료하고 나서.
예, 똑같이 나왔어요.
잘하셨고요. 그럼 여기다가 이제 밑에도 또 그릴 거예요. 추가로. 추가.